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가인과 아벨은 부모님이 누구냐 하면 아담과 하와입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이제 부부로 있으면서 이제 자녀들을 많이 낳았습니다. 그래서 가인과 아벨이, 어, 가인이 첫째, 아벨이 둘째, 딱 이렇게 두 명의 형제만 있었던 게 아니고 그 전에 많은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낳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가인이었고 또 그 중에 한 명이 아벨이었는데, 어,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 그러니까 목동이 되겠죠. 양을 치는 자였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신앙을 따라서 이 가인과 아벨도 하나님을 섬겼고 그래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가인은 당연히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땅의 소산, 어, 그러니까 곡식이나 과일이 되겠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꼭 어떤 짐승을 잡아야, 어, 제사를 드리는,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어, 자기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어, 제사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땅의 소산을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고기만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라 기름도 같이 드렸습니다. 그렇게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는 받으시지 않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양을 들어야지, 양의 짐승을 잡아서 들어야지, 그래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그게 아니고요. 레위기에 보면은, 어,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 가지의 제사 중에는, 어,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곡식을 드렸기 때문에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았다, 이것은 틀린 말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그러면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나, 그것을 자세히 보면요, 어, 창세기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면 됩니다. 제가 한번 읽어 드릴게요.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어, 여기서 끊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제물을 받았다. 그리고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지 않고 사 장 사 절과 오 절을 자세히 보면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그러니까 아벨이라는 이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벨의 제물만 받은 게 아니라 아벨과 그의 제물을 같이 받은 거고요. 그 다음에 가인의 제물만 안 받으신 게 아니라 가인도 안 받았고 그의 제물도 안 받았다, 그런 뜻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음, 하나님께서 그 어떤 사람이 드리는 제사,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 그것을 그 사람의 제물만 보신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의 태도, 어, 행동, 또 지금까지의 살아온 것들을 보시는 거죠. 그래서 아벨의 삶과 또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거고, 가인의 삶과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겁니다. 아마 가인의 제물에는 어, 흠이 있었을 겁니다. 분명히 가인의 삶이 그러했고요. 또 가인의 제물에도 아주 좋지 않은 곡식들, 그러니까 과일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면 상처난 과일들, 그리고 어, 벌레 먹은 과일들, 그리고 보기에 좋지 않은 것들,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 드렸을 겁니다. 그런데 아벨은 어떤가요? 양의 새끼, 첫 새끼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태어난 양을 하나님 앞에 드린 거죠. 어, 동물을 또 가축을 키우면 여러 마리로 불리기 위해서 처음 태어난 그 양이 굉장한 가치가 있는 동물이죠. 가축이죠. 그런데 그것을 빨리 키워서 또 교배시켜서 또 다른 새끼를 낳게 하는 게 어, 가축을 키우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중요할 건데, 그것보다는 첫 새끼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더 중요했던 거죠. 그러니까 아벨의 심성, 그리고 아벨의 생활, 또 아벨의 삶이 보이는 부분이죠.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 그런데 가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았지만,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신 겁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조금 뒷부분을 보면 또 더 자세하게 알 수 있는데요. 가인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제사를, 제물을 받지 않으니까 화가 났습니다. 그 사람의 얼굴색이 바뀐다 그러죠. 화가 나면 그렇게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왜 그러느냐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인을 나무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하나님에 대한 분노를 안고 그 다음에 아벨에 대한 질투심, 그리고 아벨에 대한 미움이 생긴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의 제사를 받지 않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 다음에 뭐 며칠이 지났을 수도 있고 또 하여튼 어떤 시간이 좀 흘러갔을 때에 가인은 아벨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벨에게 들로 나가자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아벨과 함께 들에 나갔다가 아벨을 쳐서 죽입니다. 아벨에게 들로 나가자고 말했던 것, 그리고 쳐서 죽인 것, 이런 것들이 어, 갑자기 화가 나서 아벨을 죽인 것이 아니라 계획적인 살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인의 심성이 이렇게 악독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너무 미운 사람을 만날 수 있고 너무 싫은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 죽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고, 어, 정말 원수 같은 사람을 만나서 정말 저 사람을 죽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때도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실제로 실행하는 사람들은 잘 없습니다. 어, 그 이유는 그만큼 사람의 마음이 독하지 또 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어떻게 했나요? 계획을 하고 그리고 아벨을 죽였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먹기까지 얼마나 악독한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성경에서 가인과 아벨을 이렇게 집중 조명하고 있다는 것은 어, 이게 아마 첫 살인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전에 가인과 아벨의 이 사건 이전에 여러 살인 사건이 있었던 게 아니라 아마 이것이 첫 살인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성경에서는 어, 이것이 첫 살인하는 장면이고요. 그러니까 어, 이전까지 살인이 없었는데 가인이 살인을 했다는 것은 어, 살인의 첫 번째, 첫 살인자, 그러니까 얼마나 가인이 악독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어, 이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어, 하나님께서 가인을 받지 않으셨던 것처럼 가인의 심성이 어, 얼마나 악한지 이 아벨을 죽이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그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죠. 죽이는데 그 피가 땅에 흘렀을 것이고 아마 가인은 아벨의 시체를 숨기기 위해서 어, 묻었든지 어떻게 숨겼을 것입니다. 자, 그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셔서 가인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물론 이것도 아시면서 묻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디 있느냐, 왜 숨어 있느냐 이렇게 물으셨던 것처럼, 다 아시면서 물으셨던 것처럼 가인에게도 아벨이 죽으신 것을 아시면서 아벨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는데 가인의 대답이 가관입니다. 제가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반문합니다. 어, 이 뜻은 뭐냐 하면 제가 어린아이를 키우듯이 아벨 옆에서 아벨을 보살피고 있고 아벨이 어디 있는지 내가 다 알아야 합니까? 라고 어, 반문한 건데요. 정말 아벨을 죽인 것에 대한 죄책감이 있고 어, 후회를 한다면 하나님이 이렇게 물으셨을 때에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가인은 그렇게 대답하지 않았죠. 그렇다는 것은 가인이 아벨을 살인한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한다거나 또는 죄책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인에게 저주를 내리십니다. 어떤 저주를 내리는가 하면 밭을 갈아도, 그러니까 어, 아다, 어, 가인은 땅을 경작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농사꾼이죠. 그러니까 직업 자체가 농사꾼인데 밭을 갈아야 되고 땅을 갈아야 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내리신 저주가 땅을 갈아도 밭을 갈아도 땅에서 나는 소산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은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직업 내가 빼앗아 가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밭을 갈아도 어떤 소산물이 나지 않는다, 그냥 그렇게 단순하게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가인의 어떤 생계가 하나님 앞에 빼앗긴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인에게 너는 떠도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저주를 내리십니다. 그러니까 가인은 이제는 농사꾼의 삶이 아니라 떠도는 삶을 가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떠돌게 되어야 하는데 가인의 걱정은 또 이런 거예요. 뭐냐 하면 제가 떠돌다 보면 제가 아벨을 죽였기 때문에 나를 보는 사람들이 나에게 보복할 거라고, 내가 죽임을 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해서 이 형벌은 너무 큰 형벌이라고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어, 마치 우리가 어, 뉴스에서 보는 어, 법정에서 피의자가 형벌을 집행받고, 아, 이건 너무 큰 형벌입니다, 좀 줄여주세요 하는 것처럼 가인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또 은혜가 너무 많으셔가지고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또 보복을 당하지 않도록 표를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 일곱 배나 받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표를 주십니다. 어, 이 표가 어떤 들고 다닐 수 있는 표였는지, 누군가에게 이렇게 보여줄 수 있도록 어떤 신분증 같이 그런 것이었는지, 아니면 어떤 팻말과 같은 어떤 어, 표지판과 같은 세워놓을 수 있는 그런 것이었는지는 우리가 잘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표를 받고 가인은 목숨을 보존하는, 보복을 당하지 않는 어, 그런 은혜를 받습니다. 어, 추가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아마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살인을 막기 위해서 가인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 그렇게 해서 가인은 떠도는 자가 되고, 어, 아내를 만나고 결혼을 해서 아들을 놓고 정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녹이라는 아들을 낳게 되고요. 그리고 성을 하나 건설하게 되는데 그 성의 이름을 에녹성이라고 짓습니다. 성을 짓는다라는 것은 그 당시에 그냥 건물 하나를 지은 것이 아니라 어떤 동네 또는 어떤 나라와 같은 어떤, 어떤 부족과 같은 그런 것을 건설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족 또는 그런 동네의 지도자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어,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어, 가인의 이야기는 끝인데요. 약간 번외로 또 이야기 드리면 가인이 떠나고 또 아벨이 죽고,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또 부부잖아요. 그래서 또 한 명의 자녀를 놓게 됩니다. 그래서 셋이라는 아들을 놓게 되는데요. 어, 지금 이 이야기를 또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인이 아담과 하와가 낳은 첫째 아니냐, 또 아벨이 둘째 아니냐, 그러니까 다른 자녀가 없지 않는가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아담과 하와가 태초의 인물, 태초의 사람이 아니지 않느냐, 아담과 하와 말고도 또 여러 인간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가인이 아벨을 죽여가지고 어, 그 다음에 자녀를 낳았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세기 오 장 삼 절에 보면은 아담이 백삼십 세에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셋이라고 하였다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백삼십 세에 셋을 낳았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어, 아담과 하와가 백삼십 세에 셋을 낳았으니까 그 또 가인이 아벨을 언제 죽였는지 어느 나이대에 죽였는지 잘 알 수 없는데, 뭐 그냥 가정으로 한 삼십 세일 때, 어, 죽였고 또 아벨이 죽임을 당했다라는 대략적인 나이를 한다면 좀 나이 계산하기 편하도록 백삼십 세에 셋을 낳았으니까 그러면 백 세쯤에 가인과 아벨을 낳았겠죠. 아담과 하와가. 그렇다면 백 세 동안 될 때까지, 그러니까 한 백 년 동안 아담과 하와가 자녀를 낳았을 겁니다. 그러면 아담과 하와의 첫 자녀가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어, 가인과 아벨을 낳았을 때쯤이면 어, 이 아담과 하와의 첫 자녀도 약 백 살 가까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니까 그 자녀가 백 살 될 때까지 혼자만 있지 않았겠죠. 예, 자기 같이 태어난 형제, 자매들 중에서 또 짝이 생기고 결혼을 해서 자녀를 놓고 또 그 자녀가 자녀를 놓고 또 그 형제들끼리 또 결혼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한다면 아담과 하와가 어, 가인을 놓고 난 뒤에 키웠을 때에도 어, 아담과 하와의 자손들이 많이 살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나서 나를 만나는 사람이 나를 죽이면 어떡합니까? 라는 것이 설명이 되고, 그리고 어, 가인이 죽인 아벨이 자기만의 동생이 아니라 어, 아담과 하와의 수많은 자손들의 친척이기도 하죠. 그래서 아벨을 죽였다고 보복할 수 있는 명분도 있는 거고 그런 감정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음, 가인과 아벨이 어, 아담과 하와의 단 둘뿐인 아들인 것이 아니라 어, 여러 자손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 가인과 아벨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도 아, 그냥 이렇게 많이 헌금을 하면 되지, 또는 내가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다 받으시겠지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재물뿐만 아니라 나의 삶도 또 내가 드리는 예배의 모습도 하나님께서 다 판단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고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